대리기사 폭행 사건 현장에 있었던 새정치민주연합 김현 의원이 오늘 갑자기 참고인 조사를 받겠다고 경찰에 나갔습니다. 일주일 만에 입장을 밝히면서 성명서 한 장을 언론에 뿌렸습니다. 유가족들과 목격자들 대질 조사는 모레로 정해졌습니다. 이 사건에 연루된 유가족들은 전체 유가족의 문제가 아닌 만큼 법률지원단의 도움은 받지 않겠다며 지원 중단을 요청했습니다. 서민 증세가 아니라고 강변하던 최경환 경제부총리가 오늘은 입장을 재차 묻는 질문에 함구했습니다. 증세 역풍을 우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김문희 용문학원 이사장이 교비 횡령 혐의로 2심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김 이사장의 제자이기도 한 변호인은 김 이사장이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의 누나여서 역차별을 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5대강으로 불리는 임진강 준설사업 공청회가 개회 선언도 못하고 무산됐습니다. 주민 반대와 찬반 갈등이 심각한데도 정부는 공청회도 아예 생략한 채 강행할 뜻을 밝혔습니다. 오늘 뉴스혹에서는 코바코 사장 내정설이 나오면서 민청학련 사건 당시에 프락치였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곽성문 전 의원이 과거 박근혜 대통령을 눈물로 만났던 장면을 보도합니다. 9월 23일 화요일 뉴스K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